귀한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우리 찬양대 위에 하나님 넘치는 은혜와 축복 함께 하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쇼생크 탈출. 주인공이 맨 마지막 탈출해서 이렇게 팔 벌리고 비 맞으면서 자유를 만끽했던 영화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출발점이 된 영화이기도 합니다. 이십 년 전에 개봉돼서 큰 감동을 주었던 영화. 얼마 전 신앙의 관점에서 영화들을 새롭게 해석한 책을 읽다가 이 영화를 새로 보게 됐고 다시 한번 주목하게 됐습니다. 처음 영화를 봤을 때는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인물 한 사람. 그의 이름은 브룩스였습니다. 브룩스. 흉악한 범죄를 저질러서 종신형, 죽을 때까지 감옥에 갇혀있는 종신형을 받고 수감되었던 죄수. 영화의 주인공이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왔을 때 이 브룩스라는 사람은 이미 감옥에서 생활한 지 오십 년이 넘었습니다. 오십 년. 말이 오십 년이죠. 자기 평생을 감옥에서 지낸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그 브룩스에게 아주 기쁜 소식이 들렸습니다. 가석방 된다는 소리, 가석방. 무려 오십 년 동안 감옥 생활을 했는데 오십 년 만에 가석방 된다고 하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감옥에 일 년, 이 년만 가 있어도 석방되는 걸 그렇게 좋아하는데 오십 년 동안 갇혀 있었으니까요. 근데 문제는요, 이 브룩스라는 사람이 자기가 이제 더 이상 감옥에 갇혀 있지 않고 석방돼도 되, 된다, 석방될 수 있다는 소식을 들은 다음부터 달라졌습니다. 모험적인 생활을 해서 사실 가박, 가석방이 됐던 건데 이 브룩스가 자신이 가석방된다는 소리를 듣고 얼마 지나서 자기 동료 죄수와 문제를 일으키고 그 동료 죄수의 목에 칼을 들이대고 내가 죽이겠다 위협하는 사건이 벌어졌어요. 물론 주변에서 설득하고 만류해서 사고로 벌어지지 않았지만 가석방 소리를 들은 다음부터 이 브룩스가 자꾸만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다툼을 벌이고요. 그때 이 브룩스와 함께 감옥 생활을 하던 레드라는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길들여졌기 때문이다.
길들여지다. 사전은 이 단어를 맞추어 익숙하게 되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익숙해진 거죠. 익숙해진 거죠. 무려 오십 년이라는 세월이 이 브룩스에게 감옥을 편안하게 만든 겁니다. 사실 감옥 좋아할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감옥에 가라고 하면 다들 겁을 먹고 두려워하는 게 사실 아닙니까? 근데 이 브룩스는 그 감옥이 익숙해진 겁니다. 자유가 제한되고 모든 것이 불편하고 제한적인 그 작은 공간에서 오십 년을 넘게 살다 보니까 오히려 편, 편안한 거죠. 근데 그에게 자유가 주어졌다는 소식이 들렸, 들렸더니 오히려 당황하고 두려워했던 겁니다. 보통은 나가지 못해서 안달인데 이 브룩스는 어떻게 하면 안 나갈 수 있을까? 연구한 거죠. 그래서 사람을 위협하기도 하고 문제를 일으키기도 했던 겁니다. Brooks was here. 가, 가석방된 브룩스가 자기가 살던 집의 맨 마지막 그 문 설주에다가 남긴 말이었습니다. 브룩스, 브룩스가 여기 살았다. 감옥에 길들여진 브룩스는요, 석방돼서 자유를 만끽할 수 있었는데 결국 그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선택을 했습니다. 아이러니하죠? 원래 자유를 얻으면 좋은 건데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브룩스는 감옥에 오기 전까지만 해도 자유인이었습니다. 평범한 시민이었죠. 사랑할 줄도 알고 꿈꿀 줄도 알았던 청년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죄를 짓게 되니까, 흉악한 죄에 얽매이게 되니까 그 자유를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니까 오히려 그 자유를 부담스러워한 거죠. 부담스러워. 왜요? 길들여졌기 때문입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삶을, 죄에 빠져 살아가는 삶을 길들여졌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영화에 무려 이십 년 전에 개봉된 영화에 다시 주목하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길들여짐, 죄에 길들여진 인생, 감옥에 길들여진 인생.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와 닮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입으로 자유를 이야기하죠. 해방을 이야기합니다. 믿음을 말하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말합니다. 근데 정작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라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자유를 누리라고 허락하면 마치 브룩스처럼 스스로 문제를 일으켜요. 스스로 죄 가운데 빠집니다. 스스로 감옥에 남아있으려고 합니다. 성경은 에덴의 은혜를 누리고 자유인으로 살라, 자유인으로 살라 말씀하고 있지만 우리는 에덴에서 벗어나 선악과를 탐하면서 살고 말았던 아담의 길을 뒤쫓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지 못하고 오히려 죄와 벗하는 인생을 더 편애한다는 거죠. 결국 그런 우리의 마지막은 Brooks was here와 똑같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경고했던 야고보서 기자의 경고가 우리의 현실이 되는 거죠. 죄와 죄에 익숙한 인생, 죄와 벗하는 인생, 죄에 길들여진 인생의 마지막 죽음이니까요. 고향의 향기, 어떤 향기인지 아십니까? 고향의 향기, 어떤 향기가 나나요? 고향 안 가보셨나 보네요. 고향의 향기 하면, 네? 거름 냄새 나죠. 거름 냄새. 제가 서울에서 목회할 때 성도들과 함께 심방을 가거나 어디 나들이를 가서 막 운전하고 가다가 창문을 통해서 이렇게 거름 냄새가 딱 들어오면 대번에 우리 권사님들이 꼭 그랬습니다. 아, 고향의 향기가 난다고. 그 냄새 맡으면 아, 옛날 농사 짓던 추억, 고향에서 고생했던 추억이 머릿속에 떠오르는 겁니다. 근데요, 특이한 게 있습니다. 어, 그 고향의 냄새를 맡고 막 좋아하던 분들이 창문 닫으라고. 창문 닫으라고. 냄새 들어온다고. 일 분도 못 버팁니다. 처음에는 좋아하다가 금세 닫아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불편하니거든요. 고향의 다른 말은 출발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의 어린 시절, 내 자아가 처음 생성됐던 그 출발점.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의 배경도 바로 그 고향입니다. 누구의 고향? 예수님의 고향이었습니다. 주목할 건 그 고향에서의 시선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고향을 방문해서도 다른 곳과 똑같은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회당을 찾아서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했죠.
근데 그 예수님의 말씀에 고향 사람들의 반응을 성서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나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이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존경하는 것 같아요? 신기하게 쳐다보는 것 같습니까? 아니죠. 이 고향 사람들의 반응에는 뼈가 있습니다. 뼈가. 아니, 목수의 아들에 불과한 저 예수가 어떻게 우리를 가르칠 수 있단 말이냐? 조롱이 담겨 있는 거죠. 평범한 저, 저 사람이, 코 찔찔 흘리던 저 개구장이가 어떻게 우리에게 이런 모습으로 다가올 수 있느냐? 어떻게 사람들에게 존경받을 수 있느냐? 왜 사람들이 그런 심리 있잖아요. 만만했던 사람이 몇 년 지나서 만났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출세해 있거나 갑자기 잘 돼 있으면 무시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오늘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도 똑같았던 거예요. 갑자기 예수님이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놀라운 권세를 가지고 말씀을 선포하니까 그 말씀에 무릎 꿇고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부족합니다. 인정해야 되는데 거기에 인정하고 무릎 꿇는 게 아니라 오히려 거부해버립니다. 인정하려 들지 않았어요. 혹시나 저자가 우리에게 사기치고 있다 생각한 거죠. 예수가 어디서 이상한 말들로 우리를 현혹시키고 있다 의심하고 있었던 겁니다. 분명 예수님의 선포에는 똑같은 힘이 있었고 똑같은 능력이 있었고 똑같은 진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고향 사람들이 그 진리를, 그 능력을, 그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아무런 능력도 행하지 못했다 성서는 증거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니고, 니고데모라고 하는 유대인 지도자가 예수님을 찾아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등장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거듭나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거듭남, 다시 태어나는 거죠. 다시 태어나. 지금까지의 삶과는 전혀 다른 인생을 사는 겁니다. 자기 욕심에 이끌려 살던 인생에서 말씀, 말씀에 의지하는 인생을 살아야 하는 것이 거듭남이죠. 죄에 물든 인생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힘입은 인생으로 변화받는 것. 그게 진짜 거듭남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기회를 얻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새 생명을 얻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의 선포에 예수님 고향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내 부족함을, 내 죄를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반문합니다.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나느냐?
사기치지 말라는 거죠. 그랬더니 성서는요, 그들의 반응에 이렇게 대꾸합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다른 곳에서와 똑같은 모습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똑같은 능력을 행했고 똑같은 마음으로 그들을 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믿지 않습니다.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능력도 기적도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죠. 왜요? 길들여졌기 때문입니다. 평소 자신들의 삶에 길들여지고, 평소 자신들의 생각이 길들여지고, 평소 자신들의 시선에 길들여졌기 때문입니다. 거름 냄새를 맡고 우리가 고향이라 향기는 말하는 이유, 길들여졌기 때문이죠. 종신형을 선고받았던 브룩스가 오십 년 만에 완전한 자유를 얻고도 스스로 죽음을 택했던 이유, 길들여졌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고향에서 예수님을 맞아, 맞이했던 그들도 변화된 예수님의 모습을 인지, 인지하지 못하고, 변화된 예수님의 능력을 인지하지 못하고 어릴 적 그 모습, 자신들과 똑같았던 그 모습만을 생각하니까, 그 모습에 길들여지니까 그 능력을, 그 은혜를 내 것으로 만들지 못했던 거죠. 올해도 어김없이 종려주일이 찾아왔습니다. 고난주간이 시작됐고 우리는 어김없이 고난주간 새벽 기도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기쁨으로 부활절 예배를 드리겠죠. 익숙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이십 명 남짓한 성도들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늘 나오던 분들, 늘 나오던 얼굴, 늘 열심히 하던 그 모습 그대로 우리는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낯설지 않은 풍경, 제가 저희 교회에 와서 육 년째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저도 익숙하고 우리 성도들도 익숙한 풍경입니다. 어떨까요? 우리는 익숙한데 예수님도 익숙하실까요? 예수님도 괜찮으실까요? 행여 우리들의 익숙함에 예수님은 다른 반응, 다른 생각 품고 있지는 않은지 궁금합니다. 오늘 말씀 오십팔 절 이렇게 증가합니다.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오늘 말씀의 모티브로 삼았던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에서 제가 이 영화를 무려 세 번 넘게 봤습니다. 뭐 중간중간 끊어서 본 것까지만 뭐 네다섯 번 이상 봤죠.
극장에서도 봤고 티비에서 재방송할 때도 봤고 따로 영화를 다운로드 받아서 봤고 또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또 한 번 봤습니다. 볼 때마다 맨 마지막 그, 그 장면이 너무 인상 깊습니다. 아, 비를 맞으면서 탈출했다. 단 한 번도 브룩스라는 인물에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주인공만 봤으니까요. 적어도 책 한 권을 읽기 전까지, 그 책을 접하기 전까지 브룩스를 생각지도 못했던 거죠. 근데 그 책을 통해서 주인공에 집중하던 제 시선이 깨졌습니다. 그 익숙함을 벗어내고 다른 것에 집중하기 시작했고 브룩스의 웃지 못할 마지막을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말, 그 마지막 장면을 통해 오늘 귀한 말씀의 은혜를 깨닫게 된 거죠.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모태신앙이라고 하죠. 근데 이런 분들의 특징이요, 특별함이 없습니다. 그냥 별반 감정이 없어요. 그냥 일상 똑같습니다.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늘 똑같은 모습으로 하나님 섬기죠. 반면 특별한 체험이나 간, 신앙, 어, 특별한 체험이나 경험을 통해서 새롭게 신앙생활을 시작한 사람들은 굉장히 뜨거워요. 모든 일에 열정적입니다. 열심으로 모든 일을 열심히 하죠. 말씀이 증거되면 아멘, 아멘, 아멘. 왜 다를까요? 왜? 길들여졌기 때문에. 길들여졌기 때문에. 모태신앙은 너무나 오랜 세월 말씀에 너무 익숙해졌습니다. 예수님 목사님이 나오셔서 말씀 증거하는 거 똑같은 모습이에요. 근데 특별한 체험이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에겐 매 순간순간이 새로운 거죠. 그러니 반응이 다른 겁니다. 오늘 예수님을 맞이했던 고향의 반응도 여기에서 출발했습니다. 평소와 같은 시각, 평소와 같은 생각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니 그 말씀에 수긍할 수 없는 거죠. 그 말씀에 무릎 꿇지 못했던 겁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일단 내리깔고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결국 놀라운 복음의 주인공이 되지 못했습니다. 언제부턴가 고난은요, 당연한 것이 됐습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그 고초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됐습니다. 우리를 향해서 받으셨던 그 채찍질, 그럴 수 있지. 우리를 위해 대신 짊어지신 그 십자가 예수님이니까. 우리를 흘리셨던 그 피, 예수님인데.
똑같은 마음으로 고난주간을 만나고 부활절을 기다립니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 성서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구원의 영광은 거듭난 자에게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부활의 영광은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자들에게, 믿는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귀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 출발, 예수께서 걸으셨던 그 걸음의 가치를 깨닫는 겁니다. 그 희생의 가치, 그 피의 가치를 알고 진심으로 회개하고 진심으로 거듭나는 겁니다. 그때 십자가의 영광이 우리에게도 주어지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피 흘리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고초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사실, 그 예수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연약한 그 육신으로 그 모든 것을 감당했다는 사실. 똑같은 고통, 똑같은 아픔, 자신에게 주어진 이 잔이 무서워, 이 잔이 부담스러워, 주여 이 잔을 내게서 돌리시옵소서 외쳤던 분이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그 믿음이 우리를 부활의 영광으로 이끌 것입니다. Brooks was here. 오십 년 만에 자유, 자유를 찾았던 브룩스는 왜 죽음을 택했습니까? 거듭나지 못한 거죠. 감옥에서의 삶에서 벗어나 완전한 자유인으로 탈바꿈됐어야 되는데 벗어나지 못한 겁니다. 자유를 얻었으면 자유로운 백성으로 온전한 시민이 되어서 살아가야 되는데 아직도 과거의 삶에 얽매여 살고 아직도 죄의 삶을 그리워하니까 이 세상에서 버틸 수 없었던 거죠. 자유로운 세상에서 살 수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죽음을 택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오늘 예수님이 고향에서 왜 능력을 행하지 못했습니까? 왜 행하지 않으셨습니까? 왜 기적을 나타내지 않으셨습니까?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무릎 꿇지 않았으니까요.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들의 부족함을 예수님 앞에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왜요? 그 예수님이 저 하찮은 목수, 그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생각을 깨뜨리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데 그들은 깨뜨리지 못했던 거죠.
오늘 또다시 고난주간을 맞이합니다. 오늘 고난주간을 맞이하는 우리 대선교회 모든 성도들, 새로운 마음, 새로운 다짐, 새로운 결단으로 거듭나는 주의 백성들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깨어짐이 있을 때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질 겁니다. 그리고 그 깨어짐을 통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온 세상에 하나님 영광 돌리는 온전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불러주시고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뜻대로가 아니라 귀한 말씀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귀한 영광 돌리는 온전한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똑같은 일상에 빠져 예수님 섬기고 하나님 바라보는 것 아니라 그 말씀에 우리 가슴을 찌르고 그 말씀에 우리의 무릎을 꿇으며 주의 말씀으로 날마다 거듭나는 귀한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